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보면은 다들 인생은 운이라고 하잖아요. 처음에 솔직히 저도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운보다 실력이 중요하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그렇게 배워왔고 진짜 그렇게 믿었죠. 근데 지금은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 말들이 진짜 맞는 얘기일지도 모르겠다 싶더라고요. 지금 저도 그래서 인생은 운빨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해봤어요. 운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단순히 그냥 로또 맞는 그런 운 말고 진짜 우리가 말하는 그 운, 그게 알고 보니까 통제할 수 없는 모든 외부 요인의 조합이라고 합니다. 어, 수학적으로 말하자면 운은 무한에 가까운 확률 게임이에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변수들이 얽혀있고 그 변수들이 어떻게 조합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조합도 현실이 될 수 있는 거. 그게 우리가 말하는 운빨의 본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꼭 나오는 말이 있죠. 운도 맞는데 결국 중요한 건 노력이다. 맞아요. 우리 사회는 그걸 약간 진리처럼 가르쳐 왔어요. 어릴 때부터 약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잖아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땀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열심히 하면 언젠간 보상받는다. 학교에서도 그렇고 자기개발 영상 같은 데서도 계속 얘기를 하죠. 저도 예전에는 진짜 진심으로 믿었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태어난 나라나 부모, 유전자 이런 거는 내가 정한 게 아니잖아요. 뭐 누군가는 태어나자마자 영어 유치원 원어민 교사까지 붙여서 자라고, 누군가는 혼자 영어 단어 외우면서 출발선이 아예 다른 상태에서 출발을 하죠. 그리고 우리 사회는 계속 노력하면 된다고 말하잖아요. 특히 공부 같은 분야는 더 그렇죠. 근데 연구 결과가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어떤 연구에 따르면 공부의 성취도와 노력의 상관관계는 고작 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거의 그냥 무관하다는 거예요. 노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현실이 있다는 거. 그리고 뭐 같은 실력, 같은 조건을 가진 사람도 누굴 만나느냐, 어떤 타이밍에 기회가 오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간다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어떤 연구에서는 가상인물 천 명을 시뮬레이션 했는데 가장 성공한 사람은 실력 최상위가 아니라 적당한 실력에 운이 좋은 사람이었대요. 이 말이 뭘 의미하냐면 실력이 있어도 그게 쓰일 기회를 얻는 것 자체가 이미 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운도 실력이다가 아니라 실력도 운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인생은 운빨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칠기삼이라는 말 되게 싫어했는데 이제는 진짜 좀 와닿아요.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포기하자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운이 전부라는 걸 알기 때문에 더 치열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운이 솔직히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근데 적어도 그 운을 놓치지 않을 사람은 될 수 있잖아요. 어, 미국 건국의 아버지 토머스 제퍼슨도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운을 신봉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더 열심히 일할수록 더 많은 운이 따랐다. 저도 이 말을 믿습니다. 운은 내가 조종하지 못하지만 준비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운이 터질 때까지 준비된 상태로 기다리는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약간 토론하는 식으로 해봤는데 또 재밌는 주제 같은 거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